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일요일 아침 원익홀딩스 분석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작하기에 앞서서 여러분들 좋아요 한 번씩 꼭 눌러주시고요. 구독도 한번 부탁드릴게요. 자, 밑에다가 원익홀딩스 육만 원 가자라고 자, 외쳐주시길 바랍니다. 댓글 달아주시고요. 위에 보시면 소통방 제가 운영을 하나 하고 있어요. 자, 백 퍼센트 무료로 운영이 되고 있습니다. 그냥 재능 기부를 하고 있고요. 자, 들어오시면은 일단 재료들을 제가 분석을 해드리고요. 여러분들이 갖지 못하시는 이 정보들 공유 같이 해드리고, 자, 가격대. 자, 가격은요. 자, 단기로 하시는 분들도 있고 중장기로 하시는 분들도 있죠. 자, 그래서 단기, 중장기 나눠서 목표가부터 진입가, 매도가까지 제가 매번 분석해서 올려드립니다. 자, 부담 없이 누구라도 들어오셔서, 어, 사용해 보시면 도움 많이 되실 겁니다. 자, 금요일에 십일 퍼센트 올라가면서 사만 원에 마무리되었죠. 자, 이 기세가 무섭다고 하시는 분들도 꽤 많더라고요. 자, 그렇지만 저는, 어, 조금 냉정하게 말씀을 드립니다. 자, 이건 상승의 끝이 아닙니다. 자, 원익의 가치가 정당하게 평가받기 시작한 역사적인 출발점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 자, 지금까지 지주사라고 굉장히 무시를 당해왔는데, 자, 천만의 말씀입니다. 자, 원익은 이제 단순한 지주사가 아니라 대한민국 반도체와 미래 에너지의 디지털 척추이자 세력이 설계한 승계 시나리오의 주인공이 될 겁니다. 자, 지금부터는 프로젝트 설명을 간단하게 드릴 거고요. 이어서 자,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여러분들과 경제적 자유 농부학교 백만 원으로 일억 만들기 프로젝트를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자, 당연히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을 하고 있고요. 자, 일단 저한테 문자 주신 분들에 한해서 제가 텔레그램방 초대를 드릴 겁니다. 자, 초대를 드린 이후에 프로젝트 진행은 소통방에서 이제 진행이 될 거고요. 자, 중간중간에 잘 하고 계신가 깜짝 라이브 방송을 진행을 합니다. 자, 이 깜짝 라이브 방송 같은 경우에도 방송 전에 미리 안내를 드립니다. 자, 이 농부학교는 일 년 프로젝트예요. 자, 일 년 동안 백만 원으로 일억을 만드는 거고요. 자, 신청 방법은 간단해요. 공일공 칠육삼육 칠팔사육으로 자, 위에 보이시는 학교라고 적어서 저한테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텔레그램방 초대해 드릴 거고, 자, 소통방 진행할 때 그냥 참여하시면 됩니다. 자, 편하게 참여하시면 되고, 자, 일 년 프로젝트입니다. 하지만 어, 정말 잘 따라오시는 분들은, 어, 반년 안에 끝나시는 분들도 있어요. 어, 그거는 여러분들이 얼마나 열심히 하냐에 따라서 갈리는 것 같습니다. 자, 개개인의 차이가 조금 벌어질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자, 밑에 번호로 학교라고 적어서 신청해 주시면 됩니다.
현재 농부 스터디도 진행을 하고 있어요. 어, 사실 저의 최종 목표는 여러분들이 혼자서 스스로 이 차트를 분석하고 지표를 분석해서 매매하실 수 있도록 홀로서기를 도와드리는 게 목표입니다. 자, 이 농부 스터디 같은 경우에는 그러기 위해 진행을 하는 거고요. 자, 일 주에서 이 주에 한 번씩 라이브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자, 물론 무료고요. 자, 요 강의에서는 차트 분석 및 지표 여러분들께 가르쳐 드리고 있고요. 자, 뭐 매물대나 빗각, 일목구름, 이평선, 알에스아이 등등 더 많은 지표들이 있습니다. 어, 주로 제가 실제로 사용하는 것들 위주로 여러분들께 어떻게 세팅을 하는지, 어떤 식으로 쓰면 잘 사용할 수 있는지 어, 이런 것들을 가르쳐 드리는 거고요. 자, 왕초보 탈출로 시작을 해서 중급자까지 목표로 합니다. 자, 농부 스터디 같은 경우에 자, 일단은 텔레그램방 참여를 하신 다음에 제가 참고서를 같이 한번 보내드릴 겁니다. 이 참고서를 가지고 자, 혼자서 쭉 읽어보시고요. 중간중간에 제가 라이브 진행을 통해서 여러분들의 궁금한 거 풀어드리고 좀 더 심화적으로 차트와 지표에 대해서 강의가 들어갈 거예요. 자, 농부 스터디 참여 방법은 자, 공일공 칠육삼육 칠팔사육, 칠육삼육 칠팔사육으로 자, 스터디라고 저한테 문자 주시면 아, 여러분들께 답변 드릴 겁니다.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무료기 때문에 어, 필요하신 분들만 신청하시면 됩니다. 열심히 하실 분들만 오시면 좋겠어요. 급등 종목 추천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선정 기준에 대해서도 얘기를 좀 드릴게요. 자, 일단은 거래량과 세력의 매집 신호가 포착된 것들 위주입니다. 자, 그리고 실적이나 정책 뉴스가 뒷받침이 되어야 되고요. 자, 차트상에서 눌림목 마무리가 되거나 자, 추세전환 구간에 있는 종목만 해당이 됩니다. 자, 덤으로 내부 파이프라인을 통해서 확률이 높은지 확인을 한 다음에 요 네 가지가 충족이 되어야지 여러분들께 종목 추천이 들어가는 거예요. 아무거나 집어서 종목을 추천드리는 게 아닙니다. 자, 일단은 확률상으로 수익률이 이백 퍼센트 이상이 나올 것 같은 종목만 여러분들께 알려드리고 있고요. 자, 수익이 나신 거는 나중에 일부 홀딩이 들어갈 겁니다. 자, 왜냐면은 자, 지금 농부 미션을 하시는 분들이 있죠. 백만 원으로 일억 만들기. 자, 이때 수익이 난 거에서 자, 어느 정도 소량을요, 이 물타기나 불타기 용도로 사용 예정입니다. 자, 이 방법을 잘 활용을 하면은 자, 농부 미션 일 년인데 이거를 이제 반년으로 줄일 수 있는 계기가 되는 거거든요. 자, 여기서 이제 판가름이 나는 거예요. 자, 물론 농부 미션을 하고 계시지 않은 분들은 그냥 수익 난 거, 어, 자기가 그냥 알아서 활용을 하시면 됩니다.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농부 미션을 진행하고 계신 분들은 자, 여기 수익 난 거에서 자, 일부만 물타기, 불타기 용도로 사용을 할 거고요. 자, 개인에 따라서 일 년이 반년, 육 개월로 조기 졸업이 가능한 수준에 이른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어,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것도 무료예요, 여러분들. 자, 무료기 때문에 부담 없이 대신에 열심히 따라오실 분들만 신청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 자, 받아가시기 전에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여러분들. 제가 무료 봉사기 때문에 사실 얻는 게 없습니다. 여러분들께 좋은 영향력, 선한 영향력을 펼치기 위해서 하는 거기 때문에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자, 공일공 칠육삼육 칠팔사육입니다. 자, 공일공 칠육삼육 칠팔사육으로 자, 문자로 자, 종목이라고 적어서 보내주세요. 자, 일단은 우리가 이 돈의 흐름에 집중을 조금 해야 됩니다. 자, 최근에 원익그룹의 최대 주주가 자, 이용환 회장에서 가족회사인 호라이즌으로 바뀌었습니다. 자, 이게 절대로 우연이 아닙니다. 자, 이건 이 세 경영 승계를 위한 거대한 설계의 피날레죠. 자, 호라이즌 대주주 일가가 백 퍼센트 지분을 가진 옥상옥 기업입니다. 자, 이들이 원익홀딩스의 가치를 왜 올리고 있겠습니까? 이 승계 과정에서 지배력을 강화하고요. 자, 상속 재원을 마련하려면 지주사의 가치가 폭발해야 되기 때문입니다. 자, 세력들은 이미 정답을 알고 있어요. 자, 승계라는 거대한 명분 아래 지주사 저평가 해소라는 시대적인 흐름을 타고 주가를 어디까지 끌어올릴지 여러분들께서 생각을 한번 해보십시오. 자, 지금의 삼만 원에서 사만 원대, 자, 대주주가 어쩌면 우리에게 흘려준 마지막 기회의 마지막 승차권일지도 모릅니다. 자, 그렇다고 그냥 무지성으로 조정받을 때 들어가시면 절대 안 되고요. 자, 원익홀딩스의 진짜 무기는 자회사들입니다. 자, 그 중에서도 압도적인 이 기술 퀀텀 점프에 있죠. 자, 원익 아이피에스의 전공정 장비, 자, 원익 피엔이의 자, 이차 전지 및 수소 솔루션, 자, 이 모든 것을 하나로 묶는 테크 지휘소가 바로 원익홀딩스죠. 자, 특히나 자, 이번 씨이에스 이천이십육에서 원익그룹이 선보일 차세대 친환경 에너지 인프라는 자, 전세계 빅테크들의 자, 눈을 뒤집어 놓을 겁니다.
자, 하이엔드 반도체 장비에서 벌어들인 이 막대한 현금이 이제는 수소와 배터리라는 미래 먹거리로 쏟아져 들어가고 있는데요. 자, 단순한 장비 파는 회사가 아니에요. 자, 원익홀딩스는 미래 산업 전반에 흐르는 디지털 신경망을 독점적으로 공급을 하는 플랫폼 기업으로 진화를 하고 있습니다. 자, 금요일에 십일 퍼센트의 상승이요. 자, 이건 일월에 씨이에스 잭팟과 사 분기 어닝 서프라이즈를 앞둔 아주 작은 전조 현상일 뿐입니다. 자, 대한민국 테크의 설계도를 가진 원익홀딩스. 자, 미리 기회가 왔을 때 기준을 잡고 올라타신 분들 일단 축하를 드리고요. 자, 아직까지 기회는 더 올 겁니다, 여러분들. 너무 초조해하지 않으셔도 되고요. 자, 더 이어지는 깊은 분석들과 정보들, 그 다음에 가격들, 자, 단기부터 중장기, 자, 목표가, 진입가, 매도가까지 제가 소통방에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 백 퍼센트 무료라고도 말씀드렸고요. 단 일 원도 절대 여러분들께 요구하지도 받지도 않습니다. 자, 언제라도 부담 없이 들어가셔서 보시면 됩니다. 자, 일단 영상에서 결론적으로 제가 말씀을 드리면요. 자, 현재 주가가 다시 한번 사만 이천 원의 심리적 저항선을 뚫기 위해서 에너지를 모으고 있습니다. 자, 전략적으로 우리가 주목해야 되는 것은요. 자, 다음 주 월요일 배당락 이후에 가격 조정이 발생할 때 삼만 칠천 원 선을 견고하게 지탱하는지 보셔야 되고요. 자, 확인을 하면서 분할 매수 관점을 유지를 좀 해줘야 됩니다. 자, 그리고 자, 일월 초 씨이에스 이천이십육에서 공개가 될 자회사들이 신규 수주 소식과 에너지 솔루션 발표 일정 여러분들께서 예의 주시하셔야 됩니다. 자, 물론 이런 것들도 제가 실시간으로 소통방에서 여러분들께 공지를 띄워드립니다. 자, 결론적으로 원익홀딩스는 지배구조 개편과 실적 퀀텀 점프가 맞물린 저평가 대형주로서 우상향 추세가 매우 견고합니다. 자, 단기로 들어가시는 분들은 삼만 사천 원을 최종 손절 라인으로 설정을 하시고요. 내년 초 반도체 및 에너지 섹터의 이 랠리를 겨냥한 비중 확대 전략을 권고드립니다. 자, 그리고 기분 좋은 소식이 또 있죠. 자, 내부 파이프라인이 원활하게 돌아가고 있는데 여기서 호재가 하나 들어왔습니다. 자, 이 호재는요, 원익의 지금 재료들이 다시 한번 상승을 일으킬 겁니다. 그 이후에 소멸이 될 거고, 자, 소멸이 된 이후에는 조정이 들어올 건데요. 이때 이 호재가 주 재료가 되어서 주가를 방어도 해줄 거고요. 덤으로 상승 견인 역할까지 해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이 호재까지 여러분들과 공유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어, 이 주식시장 혼자 견디기엔 너무 춥고 외로우실 겁니다. 어, 저 또한 예전에 그랬어요. 자, 그 짐을 제가 같이 들어드리려고 합니다. 자, 아마 지금도, 어, 이 계좌를 보면서 한숨을 쉬고 계신 분들이 굉장히 많으실 거예요. 자, 내가 사면 떨어지고 팔면 다시 올라가고. 자, 이런 걱정들 제가, 어, 솔직하게 백 퍼센트 다 덜어드리진 못할 것 같아요. 하지만 적어도 오십 퍼센트 이상은 덜어드릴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자, 일단 우리 실시간 소통방에 들어오시면은, 어, 주식 투자가 이제 숙제가 아니라 설렘으로 바뀔 겁니다. 자, 일단 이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봐요. 자, 우리가 경제적 자유를 위해서 투자를 하고 있는데 이게 매번 숙제처럼 다가오고 스트레스로 다가오면 여러분들 오래 못 갑니다. 롱런을 못 해요. 자, 그래서 소통방 우리 식구분들께 제가 약속을 좀 드리고 싶은 건 뭐냐면요. 자, 도대체 언제 사고 언제 팔아야 될지 도저히 모르겠네. 자, 여러분들의 고민을 제가 적어도 오십 퍼센트 이상은 덜어드리려고 노력을 하겠습니다. 자, 목표가, 진입가, 매도가를 자, 분석한 거를 모두 공유를 드릴 겁니다. 자, 아직 얘기를 안 드렸는데, 자, 이 모든 건 무료입니다, 여러분들. 자, 무료기 때문에 자, 영상 보시고 좋아요만 한번 눌러주시고, 어, 들어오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 제가 여러분들께 일 원 한 푼도 안 받기 때문에 적어도 좋아요는 받아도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 소통방까지 지금 운영을 하고 있는데 이것도 부담감이 굉장히 커요, 사실. 자, 그리고 이제 남들이 모르는 정보, 어, 이건 저만의 이제 내부 파이프라인 호재들인데, 자, 이 정보들도 제가 여러분들께 공유를 드릴 거예요. 어, 단 솔직하게 말씀을 드릴게요. 자, 백 퍼센트 다 공유 못 드립니다. 자, 굉장히 민감한 것도 같이 들어오기 때문에, 자, 저도 이 정보를 공유를 받는 거잖아요. 어, 이거를 이제 오픈할 수 없는 정보들도 있단 말이죠. 자, 그런 것들은 사실, 어, 여러분들께 공유를 못 해드리는데, 자, 그런 것들 빼고는 웬만하면 제가 다 여러분들께 공유를 해드리려고 굉장히 노력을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지금 중요한 거 뭐예요? 산타랠리죠, 여러분들. 자, 연말에 나오는 이 산타랠리 여러분들 그냥 보내실 건가요? 자, 지금 상한가 갈 수 있는 종목들이, 어, 이 선물 같은 종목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자, 이런 거 그냥 날려버리기엔 아깝잖아요. 자, 선택은 여러분들이 하시는 겁니다. 자, 혼자 아등바등 하지 마시고요. 자, 이번에 찾아온 이 기적 같은 기회에, 어, 이 방에 들어오시는 순간 여러분들의 걱정과 고민이 굉장히 많이 덜어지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아직도 뉴스를 보시고, 어, 뒤늦게 따라 들어가서 물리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자, 그걸 볼 때마다 제가 너무 안타까워서 이 소통방을 운영을 하는 거거든요. 자, 성공적인 투자는 뭡니까, 여러분들?
자, 타이밍과 정보예요. 자, 물론 차트 같은 경우에는 그냥 기본적인 거기 때문에 말씀을 안 드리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어, 여러분께 단 일 원도 받지 않습니다. 자, 무료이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자, 소통방에 들어오셨다면은 앞으로 제가 이제 분석을 해드리고 이렇게 영상을 찍을 때마다 자, 들어와서 좋아요만 한 번씩 부탁을 좀 드릴게요. 자, 입장하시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여러분들. 자, 밑에 제 직통번호예요. 공일공 칠육삼육 칠팔사육입니다. 자, 문자로 기적이라고 적어서 저한테 한 통 문자 주시면 자, 이 소통방 입장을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려운 거 하나도 없어요, 여러분들. 그냥 문자로 기적이라고 한 번만 적어서 자, 입장을 하시면 되고, 자, 여러분들 유튜브 많이 보셨을 겁니다. 대부분 이런 소통방 들어가려면은 월 결제나 연 결제 해야 돼요. 자, 근데 저 같은 경우에는 그런 거, 어, 절대 없습니다. 여러분께 단 일 원도 받지 않는다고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립니다. 자, 우리 구독자분들, 자, 오늘도 굉장히 힘드셨을 거 압니다. 아, 하지만 힘을 내시고요. 자, 저랑 같이 화이팅 하셔갖고 자, 경제적 자유를 이루는 그날까지 자, 저와 함께 만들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네, 이번 이십오 년을 마무리하면서 앞으로 다가올 이 산타랠리를 누릴 수 있는 주식시장의 주도주나 타점 분석, 후속 업종을 알려드리는 시간을 가지면서 자, 구독자분들과 함께 할 수 있는 오프라인 특별 세미나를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이번에 특별히 증권가의 별 같은 분을 특별하게 초청을 해서 같이 진행을 하기 때문에 자, 여러분들께서 이름만 들으셔도 아실 만한 경제방송 출신 전문가와 함께 세미나 진행을 하게 될 것 같습니다. 자, 지금 여러분들께서 들고 계신 종목, 자, 그 종목의 방향성을 잡고 싶으신 분들, 자, 또 새로운 후속 종목을 잡고자 하시는 분들, 자, 참여를 해보시면은 아마 큰 도움이 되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이번 세미나 참여 원하시는 분들은 자, 제 번호로 공일공 칠육삼육 칠팔사육 초청이라고 적어서 저한테 문자 한 통 보내주시면 될 것 같아요.